월세 시대로 가는 방향이다. 전세 종말로 간다. 강남은 전체 시장하고도 맞물려 있긴 한데요.
음.
불패는 아닌 것 같고요. 집값이 비싸다는 얘기죠. 당연히 버블이라고 보지만 지금 삼십 대들 집 사는 거 보면요. 영끌 빚투할 준비가 돼 있다는 거잖아요. 최근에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이게 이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면은 부동산 성격 자체가 조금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도 바꿔야 되고,
요즘 전세값이 상승하고 있는데 전세 대출 조건마저 까다로워져 가지고 서울 아파트조차 전세를 월세로 돌리는 그런 흐름이 많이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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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전세 시장 어떻게 될까요?
전세는 대체적으로 아마 매매보다는 상대적 강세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음.
서울은 입주 물량 올해 좀 많아요. 어, 근데 전국적으로 보면은 부동산 일, 이, 삼 하면 십만 가구 정도 주는 거로 나오는데, 어, 근데 이제 전세는 기본적으로 입주 물량이 좀 민감해요.
아. 네.
어, 투기적 수요가 없기 때문에 현재의 수급만 반영하는 특성이 있죠.
음.
어, 근데 서울이 이제 입주 물량이 많긴 하지만 경기 인천이 많지 않아요. 그러면 어때요? 전세 수요가 좀 이동할 수 있어서 서울도 크게 뭐, 어, 저는, 어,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어, 바라보고 싶고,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이제 두드러진 특징이 월세화 어떤 흐름이 이제 가속화되고 있다는 건데요. 이게 이제 그 월세화라는 것은 이거는 순수 월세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방에 가면 연세 있죠. 이런 게 아닙니다. 렌트 개념이 아니라 반전세로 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월세화 가속된다 이런 얘기는 어 말하자면은 보증금을 조금 줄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월세 통계를 보면은 어 보증금 어 이십억에 한 달에 십만 원 내는 것도 월세로 잡힙니다.
어.
그죠? 어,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전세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결국은 무슨 얘기예요? 월세 가격이 올랐다는 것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어, 이 모수가 늘어난 거죠. 보증금. 백 퍼센트 보증금이 전세죠. 전세값이 올랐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전월세 전환율인데, 전월세 전환율은 오히려 최근 들어서 약간 떨어졌어요. 한 이 년 전에 비하면. 그때는 고금리였죠.
음.
전월세 전환율은 금리하고 맞물려 있는 건데.
네네.
근데 그렇게 낮아짐에도 불구하고 월세 가격이 올라갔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전세 가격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월세하고 전세가 우리나라 서로 맞물려 있는 겁니다. 외국하고 달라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최근에 유주택자들이 전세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보증금이 모자라. 그럼 원래 내가 어, 오억 주고 전세 들어가려고 그랬어. 어, 보니까 대출이 안 나와.
그럼 어때요? 그러면 보증금을 삼억으로 낮추고 나머지 뭐 그걸 뭐 월세로 돌리다 보니까 월세가 늘어나는 거고.
네.
그다음에 또 어, 비아파트 쪽, 특히 빌라 전세 사기 여파로 뭐 깡통 전세에 대한 두려움으로 세입자들이 아예 막 자꾸 이제 전세 안 들어가려고 월세, 월세로 이제 들어, 들어가려는 현상들이 아파트에까지 좀 더 이어졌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데, 전반적으로 보면은 저는 어, 월세 시대로 가는 방향이다. 전세 종말로 간다. 아, 그런데 아파트는, 음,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음, 아파트는 그나마, 어, 전세는 남아 있을 것 같고, 그죠? 그리고 갭 투자 아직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세대 다가구 이런 쪽은 월세로 완전, 완전히 좀 넘어갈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그렇죠? 아파트는 어느 정도 내가 이제 집주인한테 어떻게 보면 돈 빌려주는 거잖아요. 내가, 어, 채권자잖아요. 그럼 나중에 받을 걸 감안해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아파트는 어느 정도 그래도 많고, 어, 환금성도 있다 보니까, 어, 집주인한테 좀 안심하고 빌려주는 거고, 다세대 다가구는 어때요? 세입자가 너무 많으니까 내가 선술인지 아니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피, 어, 어떤 위험 기피의 어떤 현상 때문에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 그래서 아마 주택시장 내부에서도 전반적으로 보면 월세로 가지만, 어, 좀 차이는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부동산 판도가 완전히 뒤집힐 것이라고 전망하셨는데 여전히 강남 불패를 믿는 분들이 다수입니다. 강남 집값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강남은 그건 뭐 전체 시장하고도 맞물려 있긴 한데요.
음.
근데 최근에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이게 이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면은 두드러진 게 모든 집값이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슈퍼 슬림화 현상, 그러니까 기반시설이 잘 돼 있는, 어, 여러 가지 주거 프리미엄이 있는 쪽으로 이제 뾰족하게 올라가는 그런 이제, 어, 이른바 이제 초양극화 양상이 빚어진다.
음.
이거는 뭐 이미 뭐 일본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 이미 검증이, 어, 된 것 같고, 다만 이제 어, 불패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음. 아.
어, 저는 덜 패라고 그러는데 좀 덜 빠지더라.
아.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교육, 일자리, 교통, 편의시설 같은 이제 주거 프리미엄이 있으니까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어, 알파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령자들이 안 떠난다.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제 생각에는 불패를 보기는 어, 그렇고 이제 덜패 정도 보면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강남 아파트 값이 비싸긴 한데 월세에 비하면 비싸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강남 아파트는 월세가 싸요. 전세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에 홍콩을 보니까요.
네네.
홍콩이 팔십 제곱미터예요. 그럼 어느 정도예요? 팔십사가 우리가 삼십삼 평이죠.
그렇죠.
그럼 삼십 평형 정도 되는 게 이게 한, 어, 이십육억 정도 하는데
와, 진짜 비싸다.
뭐 지금 반포 사십억, 육십억 하는데.
아니, 거긴 뭐 최고가니까 거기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어, 근데, 어, 어쨌든, 어, 이게 지금, 어, 이십육억인데 임대료가, 아, 월 한 육백오십사만 원이더라고요.
네. 음.
수익률이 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음.
근데 우리나라의 강남은 이 퍼센트 초반대거든요.
아.
그러면 집값이 비싸다는 얘기죠.
그렇죠.
월세로 환, 환원해 보면은, 어, 그러니까 수익 환원법에 따르면 고평가되어 있는데 반대로 해보면 어때요?
월세로 봤을 땐 고평가죠. 네. 음. 음.
세입자 입장에서는 더 싸게 거주하는 측면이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이게 시장 가격이라는 것은 사실상 이게 당위성으로 보면은 잘 안 맞는 것 같고 어디까지 시장 가격을 받아들여야 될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어, 난제라고 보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비이성적 과열이어서 이게 이제 overshooting이 지-, 지나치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이럴 때라든지 이럴 때는 저는 시장 가격을 의심해 봐야 된다고 본다. 하지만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지금은 평상시 상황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는 시장 가격을 좀 수용하는 오픈 마인드가 더 낫지 않을까. 왜? 시장은 나보다 더 똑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참 이게 다소 철학적인 문제이긴 해요. 철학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옛날 로버트 실러 교수가 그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견했을 때에 미국의 주택 가격이 그 연간, 어, 주택 임대료의 스무 배를 넘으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어.
그거 넘으면 overshooting이라는 거예요. 그럼 반포 육십억이라고 생각해 봐요. 저 일 년에 저거 이천만 원 바꿨어요? 못 받죠.
음.
그러면 십이 곱해봐야 결국 사십억 좀 넘는 거죠.
네.
그러면 뭐예요? 나머지 이십억은 뭐예요, 그러면? 버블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어, 주거 프리미엄일 수 있는 거고, 그거는 해석하기가 당연히 논문으로 보면 당연히 버블이라고 보지만 그 버블이라는 게 그렇게까지 쉽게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막상 현장에서는 그렇게 쉬운 얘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다만 최근에 이제 시세를 보고 단기간에 좀 급등했다 이런 것들은 좀 피하는 게 낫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출간하신 책, 그 부동산 심리 수업 책이죠.
음. 음, 음.
네, 여기에서 한국 부동산의 미래는 일본 부동산의 복사판이 될까? 약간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챕터를 다뤄주셨는데 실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네.
복사판이, 복사판이라기보다는 그런 트렌드 경향성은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세 가지로 꼽을 수 있는데 일단 거래가 없어요. 우리나라, 어, 대부분 도시들이 아파트 기준으로 보면은, 어, 재고량 대비 한 이 퍼센트 정도 거래되거든요.
어.
그리고, 어, 거래량이 갈수록 줄어요.
음.
일본도 보면 엄청나게 많이 줄던데 우리나라를 제가 조, 조사를 해보니까 작년에 주택 거래량 중에서 역시 아파트 거래량이 많아요.
전체 거래량의 칠십육 점 육 퍼센트가 아파트 거래입니다. 이 아파트 몰입 거래가 앞으로 더 심해질 겁니다.
음. 어.
왜 엠지세대가 아파트 키즈니까 이 세대들은 아파트와 부동산을 동일시하는 세대니까 아파트만 거래되는 세상이 올 겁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그러면 전월세 거래량으로 보니까 아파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냐. 어, 작년, 어, 사월, 작년 십이월 건데 이거는 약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칠십육 점 육 퍼센트하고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음.
역시 뭐예요? 이 거래 쪽은, 매매 거래 쪽은 뭐예요? 아파트가 좀 더 상대적으로 좀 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 좀 더, 어, 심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도심 쏠림 현상은 뭐 이미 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도심 바라기가 돼야 된다. 예? 해바라기가 아니라 도심 바라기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은 있고, 하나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것은 부동산 성격 자체가 조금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음. 어.
이 저성장하고 인구 감소 시대의 부동산은 말하자면은, 어, 이런 아주 인기 지역, 핵심 지역을 빼고는 이 가치를 증식시키는, 증대시키는 투자 자산 개념보다는 저는 가치를 저장하는 자산 개념, 이른바 keeping asset으로 좀 가능, 어, keeping asset으로, 어, 갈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럼 부동산은 어, 이제 어쨌든 그 가치가 좀, 어, 이렇게 뭐 크게 절하되지는 않지만 일본처럼 뭐 그렇게 버블 붕괴 이런 건 아니지만 오히려 이탈리아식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음.
이탈리아식으로 완, 완만하니까 하락이던데, 그래서 인구가 늘어날 때는, 경제가 성장할 때는 부동산은 투자 자산이자 저장 자산이었단 말이에요.
음.
지금은 두 가지 기능을 모두 발휘하기가 힘든 세상이 올 것 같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어, 지금은 그러니까 금융자산은 이게 휘발성이 강하니까 공중으로 날아가지 않도록 이 저장하는, 잘 간직하는 어떤 그런 기능에 좀 더 충실할 수가 있다. 그래서 왜냐하면 바람 불어도 날아가지 않으니까 아파트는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서 재테크 전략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집 한 채만 갖고 나머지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글로벌 금융자산에 베팅을 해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어, 부동산 friendly보다는 오히려 글로벌 금융 friendly가 돼야 되는 사상, 어, 돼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아마 좀, 어, 시절이 지나면은 여러 집을 갭 투자하는, 어, 방식의 재테크도 이제 구시대적 패턴이 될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온라인 소비 시대잖아요. 그러면은 상가 사서 뭐 은퇴 준비하겠다는 그것도 요새는, 어, 트렌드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일본이 삼십 년 불황을 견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해외에서 벌어들인 투자, 아, 수익이 지디피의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작년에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에 배당 수익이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죠.
네.
이제 그런 몸은 한국에 있고 결국은 글로벌에서 이제 돈을 벌어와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예, 좀 글로벌 배당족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어.
물론 요새 뭐 배당에 대해서 조금은 어, 불리하게 대해서 좀 그것 때문에 좀 열받아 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 전체적인 트렌드로 보면은 아마 그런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음.
지금 그 선발대가 지금 엠지 세대라고 어, 저는 이제 보는 건데, 그래서 어, 아무래도 어, 핵심은 어, 바로 어, 부가가치 생산성이 어디가 더 높은지 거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춰야 되고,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내수시장이거든요. 이게 확장성이 떨어져요. 근데 이런 금융은 제가 보니까 엄청나게 확장성이 높습니다.
음.
거의 무한대에 가까워요. 제가 보면.
어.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네네네.
그래서 젊은 분한테 제가 그런 얘기만 하죠. 부동산은 그냥 아파트 하나 사고 나머지는 글로벌 금융 공부를 해야 아마 당신이 노후가 그나마 어? 불안정하지 않을 거다.
음.
지금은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도 바꿔야 되고, 그다음에 이런 주식을 보는 생각도 바꿔야 된다. 옛날에는 주식은 패가망신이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고요. 지금 삼십 대들 집 사는 거 보면요. 어, 자금 출처 조사를 해보면은, 어, 주식하고 채권에서 나왔다는 게 십칠 퍼센트예요. 채권은 많지 않죠.
어.
그죠? 예, 그게 뭐 주식이라고 보면 되죠.
네. 그렇죠. 거의 주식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은, 어, 약간은, 어, 이 좁은 어떤 그런 그, 이 부동산 시각보다는 조금 더, 어, 이게 거인의 어깨에 올라가 가지고 이 글로벌을 조망하고 그를 통해서 부를 이제 벌어들이는, 옛날에는 뭐예요?
네.
낚싯대로 표현하면 되겠다. 낚싯대 보면 동네에 살 때는 뭐 개울가에 산 거죠. 이제 낚싯대가 저쪽까지 가요. 이제 일본 헤네텐까지 가야죠.
어.
낚싯대가. 아니면 미국까지 가는 거고.
네네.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낚싯대를 이제 장대를 활용해서 고기를 잡아들이는 세상이 왔다. 한강에서 이렇게 잡을 게 아니라 이제는 멀리 여러 개를 어떻게 보면은 그쪽 여러 개 굉장히 긴 낚싯대를 가지고 결국은 고기를 낚아서 내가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나의 노후도 어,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